한인 패션 디자이너들이 의기투합한 사랑의 명품 바자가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레이첼 로이, 토리버치, 마가쇼니 등 유명 패션 브랜드의 디자이너들이 자사 제품을 지원받아 아이티 돕기 바자회를 연 것입니다. 바자회로 모금한 만 육천 달러 전액은 아이티 고아들을 돕는 데 쓰여집니다. 지난 팔 일 맨하튼 다운타운 지역의 엘렌 스트리트. 작은 상점이지만 유명 패션 디자이너 상품들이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갑니다. 문을 여는 순간부터 사람들이 몰리면서 발 디딜 틈도 없이 하루 종일 문전성시를 이뤘습니다. 날이 어두워지고 문을 닫을 시간이 됐지만 디자이너 제품을 찾는 한인이나 타민족 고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레이첼 로이, 토리버치, 마가쇼니 등 뉴욕에서 잘 알려진 패션 디자이너 제품들이 일 달러에서 사십 달러로 팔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곳은 하루 동안 뉴욕 우리교회 아이티 고아 돕기 사랑의 바자가 열린 상점입니다. 뉴욕의 한인 패션 디자이너들이 힘을 모아 아이티 고아들을 돕기 위해 발벗고 나선 것입니다. 레이첼 로이의 패션 디자이너 권소연 씨를 비롯해 토리버치의 이보람 씨, 케네스콜의 최영은 씨 등을 주축으로 주변의 디자이너 친구들까지 힘을 보탰습니다. 이들은 소속 회사로부터 수천 달러에 이르는 지원을 받아 이날 바자회를 마련한 것입니다. 레이첼 로이는 삼천여 벌의 의류와 가방을 지원했고 토리버치는 삼천 달러 상당의 고급 가방을, 마가쇼니는 만 달러 상당의 캐시미어 니트 제품 등을 제공했습니다. 이날 바자로 모인 기금은 전액 아이티 고아들을 돕기 위해 쓰여집니다. 우선 빵 공장과 도서관을 짓는 데 지원하고 어린이들이 고아원을 벗어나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희망 재활센터를 설립하는 데 도움을 줄 예정입니다.
어, 지난 여름 유월에 저희 어, 교회에서 단기 선교로 하이티로 어, 하이티 중에서도 시티솔레라는 곳에 어, 선교를 다녀왔는데요. 저희가 그곳에 가서 어, 그곳의 열악한 환경과 그리고 가난한 어, 주민들 그리고 고아 아이들을 만나고 어, 마음에 그들에게 도움을 주고 또 그들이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한 가족이고 한 형제임을 너무 많 느꼈어요. 그들에게 그 희망이 되는 그 희망 센터를 짓는 게 저희의 꿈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이렇게 바자회를 통해서 어, 모여지는 성금은 어, 그곳에 있는 아이들에게 빵을 먹이기 위해서 어, 빵 공장을 서포트하게 되고요. 또 교회나 어, 도서관 그리고 학교를 짓는 그 건축에 도움이, 도움을 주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담겨 있는 이 귀한 물품들이 저는 복음 안에서 아주 엄청난 사랑의 에너지로 바뀔 수 있다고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확신들 가지고 서로 마음을 모아서 헤이티를 향해서 하나님 마음을 함께 나누고 싶고요. 그 땅에 축복의 강이 흐르게 하고 싶은 게 제 마음의 소원이고 비전입니다.
바자를 통해 모아진 사랑의 손길이 아이티 어린이들에게 새로운 희망으로 전해지길 기대해봅니다.